여러분 안녕하세요. 저, 저 새로 다시 어 새로 다시 이거 드래곤 집인데 그 다시 그 만든 겁니다.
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어, 스킨!
안녕, 토토야.
아, 잠만요, 죄송합니다.
오빠 토토 봐봐. 토토 귀엽지 않아? 아야.
기현아 잠만.
나 스킨 왜 그래?
네, 잠만. 네, 네, 다 스킨 이번에 바꾸고 왔습니다. 스킨을 바꾸고 와서 괜찮습니다.
아야, 왜 때려 또?
가자. 아, 렉 걸려.
아이, 아, 내 거야. 토토 안녕.
잠만. 와! 어?
아, 왜 이래.
살았다. 기현아 빨리 와.
문을 열고 떨어지세요. 달리기 하지 말고 앞으로 가는 버튼을 꼭 누르세요.
기현아, 나 이거 죽어야 되겠다.
아!
난 안 떨어 죽었어.
으, 뿅. 아, 뭐야?
어, 야, 잠깐만. 야, 그냥 바로 이쪽으로 떨어져야 돼. 야, 바로 이쪽 빨간색 카펫에 떨어져야 돼.
아, 그럼 어떡해?
나 했는데?
에?
따닥 누르고 해야지, 바보야.
아,
따닥 누르고. 티피 허락할까?
아니.
어, 빨리빨리 해. 야, 근데 이게 왜 토토, 토토가 있냐?
나,
뭐해? 아, 진짜 못하네. 아, 빨리 그럼 티피를 하든지. 아, 진짜.
아, 오빠 나 아까 전에, 오빠.
그냥 뛰어. 따닥 눌러. 아니, 그렇게 누르니까 안 되지, 당연히.
됐지? 죽는다.
당연하지. 야, 봐, 야, 봐봐. 아, 진짜, 야. 이쪽에서 그냥 이렇게 하면 되는데. 이게 안 되는 거라고?
그럼 저렇게 왜 만들었겠어?
속임수라고 하는 거지, 저런 걸.
응. 회오린 바람과 함께 한참을 날아간 집이 콩 소리를 내며 어딘가에 떨어지다.
야, 내가, 내가 도로시 할게.
내가 도로시거든. 도로시 여자야.
아, 그래? 약간 도로시 말고 또 주인공이 없잖아.
그럼 여기 이런 걸 이거.
도로시라고 안 써있는 거.
어.
처음부터 회오리 바람 함께, 회오리 바람과 함께 한참을 날아간, 날아간 집이 콩소리 내며 어딘가에 떨어진다.
아, 여긴 어디지? 일단 밖으로 나가보자. 어떻게 하냐?
못난 요정.
아이, 착한 요정이거든.
죽어, 너 죽어, 너 죽어.
오빠 착한 요정이야.
너 죽어.
아야. 오빠 빨리.
너 징징 한 대만 때, 그건, 그건 너 걔 한 대만 때려봐.
착한 요정이 말하고 있잖아. 안 돼. 오빠 착한 요정이 말하고 있다고.
아, 딱 한 대만 딱.
와, 정말 감사해요. 어, 덕분에 나쁜 요정이 죽었어요. 뭐?
야, 근데 이거 나잖아.
우리, 그럼 어, 어, 오빠가
왜 니가 왜?
잠깐만, 내가 착한 요정도 해.
응.
우리를, 아, 잘 안 보여. 우리를 괴롭히던 나쁜 요정이었는데 집에 깔려 죽어버렸어요.
아.
나쁜 요정을 심고 있던 마법은 구두예요. 시, 선물로 드릴게요. 야, 뭐, 뭐뭐 있는데?
내가 입고 있어.
뭐 붙었어?
한 개.
아, 뭐 붙었어?
보호 일.
보호일? 그건 나로 꺼낼게, 보호일짜리.
음. 철이야.
응.
아, 감사해요.
알겠어.
근데 여긴 어디죠? 저, 전 캔사스로 돌아가야 돼요.
나 보호 사로 붙었다. 야, 한 대만 때려봐, 기현아, 제발. 아침으로 해줄게. 왜 죽여!
오빠가 한 대 때리라며!
<laughs> 어.
오빠 이거 다 안 읽어?
아, 그냥 가. 그거 언제 다 이거.
싫어! 여기야. 오빠 빨리 오라고!
아, 진짜. 티피한다.
어.
뻥이야. 아, 진짜 까칠하네.
오빠 되게 빠르다. 여기야, 요정. 요쪽.
캔자스 처음으로 보는데 멀리서 오셨군요. 그럼 우주 마법에게 가보세요.
오즈의 마법사요?
네, 에메랄드 성에 있는 마법인데 그 분이라면 방법은 알지도 몰라요.
에메랄드 성은 어디로 가죠?
제가 길을 표시해뒀어요. 빛, 빛나는 돌이 따라가세요.
안 보여. 감사해요.
제가 더 감사하죠. 꼭 돌아가실 수 있, 있기 바래요. 야, 근데 왜 넘어가는 거야? 그냥 기분 탓이지?
아야.
내가 또 밀어주는 거야. 밀어주는 거리 있다. 이런 거 그냥 우리 다 캐가, 캐갈래?
뭘? 어, 농사 좀 캐자.
농구도. 야, 그래, 너 그쪽 해. 내가 이쪽 캘게.
응.
와다다다다.
그래도 심어놓긴 해야 돼.
아, 와다.
어, 옆에도 있네?
우린, 우린 도둑이다.
나는 차, 난 농사 짓고 있는 사람이야.
뻥치고 있네? 너도 도둑이거든?
아니야! 난 도둑 아니야.
아유, 다 말라버리겠는데?
난 다 심어두고 있어. 혹시나 이거 하는 사람이 불쌍할지도 모르니까 대신 심어두고 있어.
아, 불쌍하지. 누가 더 불쌍하겠어. 팔십 세! 아니, 구십 세!
아, 받아. 잘 사세요. 예. 난 다는 안 캤어.
난 다 캐버릴 거야.
너무 많아서.
그냥 다 캐버려. 아이씨, 귀찮아.
오빠, 허수아비!
그냥 밥만 맛.
오빠, 허수아비!
에이씨. 아, 진짜, 잠만 기현아.
어, 허수아비 저기 있다.
내가 뭐 허수아비냐?
아니, 저기, 허수아비.
저게 뭘 봐서 허수아비냐?
허수아비지.
허수아비부터 읽을게. 안녕, 꼬마 아가씨.
안녕, 내 이름은 도로시야.
난 그냥 허수아비야. 너는 어디 가니? 어디 가는 중이니?
에메랄드 성에 있는 오즈의 마법사에게.
오즈의 마, 마법사? 그분한테 왜 가는 건데?
나 사실 회오리 바람에 실려 여기까지 날아왔어. 나를 고향으로 돌아가게 해달라 하고.
나도 같이 가자.
너도?
응, 난 똑똑한 뇌를 다, 달라고 부탁할 거야. 참새들이나, 참새들이 나, 나를 멍청하다고 계속 놀리거든.
좋아, 같이 가자.
잠깐만, 야, 이거 밑에 뭐 숨겨놨다, 백 퍼센트.
이상한. 맞아.
해볼게, 한번.
밑에 허수아비라고 써있어.
야, 닭 있네, 닭. 허수아비 죽어, 씨. 너 왜 이렇게 안 죽어, 씨. 죽었다.
다, 허수아비가 아니라 닭이었네.
허수아비 없지? 허수아비라고 안 써있지, 이제.
어, 안 써있어.
내가 허수아비 죽였어.
안녕.
빨리빨리 와. 왜 이렇게 늦어?
알았어.
근데 이게 뭘 봐, 탈출맵이냐?
그렇게. 저기 에메랄드 성이다. 같이 가!
기름. 효과 없대.
오빠 빨리 이거 노, 이걸 좀 빨리 해.
아주 비켜, 그러면. 왜 난 또 양철나무뿐이냐? 나 좀 도와줘.
왜 그래?
몸에 녹이 슬었어. 움직이지 않아. 옆에 있는 기름을 좀 발라줘.
이거 빨리 줘. 기름.
없어.
아니,
발라줬어.
응, 이제 좀 어때?
응? 오, 이제 움직이면 정말 고마워.
다행이다.
근데 너희 왜 지금 어디 가니?
부탁할 게 있어서 오즈마, 오즈의 마법사에게 가는 중이야.
나도 같이 가도 될까?
그래.
나는 따뜻한 심장을 달라고 할, 할래.
그래, 같이 가자.
튀어. 튀어, 튀어.
이거 오즈의 마법사 이야기인데. 딴, 딴, 어, 사자다. 사자 왜 이렇게 커? 도끼를 꺼내 휘두른다.
우와, 무서워. 미안, 미안해. 내가 잘못했어.
나무보다 그만해봐.
이렇게, 이렇게 크고 세 보이지만 사실은 난 용감하지 않아. 늘 무서워.
음, 우리랑 같이 가, 같이 오즈의 마법사에게 가자. 용기를 주라고 해야겠어.
오, 그래. 될 수만 있다면 같이 갈래.
자,
근데, 난 이 등치가 어떻게 움직이냐?
그러게.
너 왜 이렇게 느려? 아, 거북이냐?
이거?
어.
붉은 꽃, 부, 붉은 꽃은 따라가지 말고 앞으로 곧장 가자.
어, 왠지 따라가고 싶다.
우와.
아, 내 차례거든?
아, 도로.
우와, 이렇게 큰 성은 태어나서 처음 봐.
온통 에메랄드야. 아, 좀 비켜. 멋지다. 어서 오즈의 마법사 만나러 들어가자.
오빠, 내가 한번 따라가보자. 잠깐만.
아, 빨리빨리 와, 느림보.
나 지금 저거 따라가고 있어.
저거 말이 더럽게 듣지도 않아. 야!
열기구다!
아, 뭔 소리야, 씨. 아, 뭔 열기구 같은 소리하고 자빠져 있네, 저게. 뭘 봐서 열기구네.
자, 이걸 타고 가거라. 감사합니다.
그, 아, 그냥 가.
아, 여러분 안녕.
오즈의 마법사. 뭐야, 이게. 엔딩인데? 야, 잠깐만, 야, 야, 잠깐만, 이거 이상한 것 같은데, 좀?
아니, 빨간 분 나중에 또 가라는 것 같은데.
야, 뭐야, 김기현 말 들었다가 맞았어. 야, 근데 뭐 점프는 뭐 할 게 없어, 그다지. 그냥 빨리 와, 일단 티피해.
가고 있어.
아, 빨리 와, 티피!
어, 어, 어.
아, 거북아, 티피하라고.
왔잖아.
<coughs> 도로시아 친구들. 아, 도로시아 친구. 야, 그냥 가자. 짜증난다.
어, 그래. 우리 저 세상에 가자. 되는 것도 없지만. 아,
아, 진짜. 아, 렉 걸려. 와, 천사.
들어갔어.
야, 렉 걸려. 아, 렉 걸려.
어, 왔다.
아, 진짜 렉 걸리잖아.
에, 에, 에,
야, 안 보여. 뒤를 돌아 문을 다시 들어가자. 아씨, 왜 이렇게 오락가락거려, 씨.
내려.
아씨. 오른쪽 문에 구멍에. 아씨. 야, 렉 걸려.
어,
아, 진짜 이런 걸 왜 해. 아, 아 뭐해, 쟤?
야,
뭐하냐? 뭐하냐, 바보야. 야, 너 혼자 껴서 죽으려고 하냐?
이게 뭐가 탈출맵이야?
좀 으스스한 걸? 괜찮아, 힘을 내, 빨리 가자. 어, 나 이거 탈출맵 해야지. 점프맵. 아이, 이거 천국이냐, 지옥이냐, 씨. 염라대왕한테 가는 거 같냐?
좀 앞으로 쭉 가면 되겠지만 쭉, 쭉 가도 그렇게 안 가죠.
아, 줘봐, 진짜. 너 그런 것도 모르냐, 막 초보네.
난 그런 건 잘 모르는데.
자, 자. 어딨냐. 어, 어딨냐. 자동 점프. 자동, 자동, 자동 점프. 자동 점프가 꺼져 있잖아.
어.
음. 횃불. 횃불 얻었다.
허, 허.
빨리.
세이브하자.
아이고, 힘들어.
아, 됐다.
거의. 됐다. 어때?
구름을 밟고 점프해 가야 할 것 같아요. 어?
점핑, 핑. 점핑, 핑. 점핑, 핑. 점핑, 핑. 어.
오빠?
어. 점핑, 핑. 점핑, 핑. 와! 티피! 와! 야, 이씨, 너 티피 하자마자 또 죽었어.
나도
점핑, 핑. 어.
오빠 hi.
야, 너 뭐 이렇게 못하냐, 탈출맵을.
오빠도 졌잖아. 오빠 왜 쳐?
어머나. 아니, 너 아까 갔는데, 그, 날라갔어. 짜! 짜! 점핑, 핑, 점핑, 핑. 점핑, 핑. 너 왜 이렇게 못하냐? 왜 이렇게 못하냐? 점핑, 핑, 점핑, 핑. 티피해.
싫어.
아, 빨리빨리 건 나 혼자 간다. 도로시. 아니, 네, 뭐.
네, 여러분, 이번엔 여기까지 하고요.
네, 이 부 다시 하겠습니다.